청구업진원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제신진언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지미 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지미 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지미 사바계경계 위없이 심히 깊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다. 개법장지는 오마라남 아라다 오마라남 마라다 오마라남 아라다. 천수천안 관음보살 광대하고 원만하며 걸림없는 대비심에 달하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크신 활약원만상호 갖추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전눈으로 광명 비춰 두루 살피네. 신실하온 말씀 중에 타란이 펴고 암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루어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전룡들과 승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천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 이다라니 지닌 몸은 광명당이요 이다라니 지닌 마음 신통장이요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해를 건너 보리도의 방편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지송하고 귀의하오니 온갖 소원 마음 따라 이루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일체법을 어서 속히 알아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의 눈 어서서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모든 중생 어서 속히 건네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좋은 방편 어서 어서 떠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의 배 어서 속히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고통받아 어서 어서 건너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대정애를 어서 속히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열반언덕 어서 어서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무위집에 어서 속히 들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진리의 몸 어서 어서 이루어지다. 갈산지옥 제가 가면 갈산절로 꺾여지고 화탕지옥 제가 가면 화탕절로 사라지며 지옥세계 제가 가면 지옥절로 없어지고 아귀세계 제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며 수라세계 제가 가면 악한 마음 변해지고 축생세계 제가 가면 지혜절로 얻어지다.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의륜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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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 태다라니 나모 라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사다바야마 사다바야마 가로니가야 옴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아사명 나마가리다바 이마말야바로기제 세바라 아바니라간타 나마가리나야 마발다 이사미 살발다 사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 이수다감다냐타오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치가란제 아래 마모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리나야 구로구로 갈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다라 다린나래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미마라 마라 물제에 에로게 세바라 라미사미 나사야 나베사미사미 나사야 오아자라미사미 나사야 오로오로 마라 오로 아래 바나마나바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못자 못자 못아야 못아야 메다리 아니라 간타가마사 날사남 바라라나야 만악사버 시떠여 사바마 시떠야 사바 시따유의 세바라야 사바니라간타야 사바바라 모카싱아 모카야 사바바나마따야 사바 자가라 욕다야 사바 상카섬나네 모다나야 사바 아라구타다라야 사바 밤마사 간타이사지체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묘가라 잘마니 바사나야 사바나모라다나 타라야야 남마갈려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동방에 물뿌리니 도량이 맑고 남방에 물뿌리니 정량 얻으며 서방에 물뿌리니 정토 이루고 북방에 물뿌리니 평안해지네. 온도량이 청정하여 티끌 없으니 삼보천룡이 도량에 강림하시네. 제가 이제 묘한지는 외우없나니 대자대비 베푸시어 가오하소서. 지난 세월 제가 지은 모든 악업은 옛적부터 담진 채로 말미암아서 몸과 말과 생각으로 지어 사오니 제가 이제 모든 죄 참회합니다. 나무 참제업장보성장불 보강왕 화렴조불 일체양화 자재려광불 대극강화사 결정불 진희덕불 금강경강소보계산불 보강월전묘음준왕불 환희장만이보적불 무진양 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주왕불 제보당만이 승광불 살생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도둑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사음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거짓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꾸민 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이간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악한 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탐욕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성냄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어리석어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오랜 세월 쌓인 죄업 한 생각에 없어지니 마른 풀이 타버리듯 남김없이 사라지네. 죄의 자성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나니 마음이 사라지면 죄도 함께 없어지네. 모든 죄가 없어지고 마음조차 서러져서 죄와 마음 공해지면 진실한 참회라네. 참회진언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 존재주는 모든 공덕 보고 이어라. 고요한 마음으로 항상 외우며 이 세상 온갖 재난 침범 못하리. 하늘이나 사람이나 모든 중생이 부처님과 다름없는 복을 받으니 이와 같은 여의주를 지니는 이는 결정코 최상의 법 이루리라. 아무 질구지불모대 존재보살 나무 질구지불모대 존재보살 나무 질구지불모대 존재보살 정법계지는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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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신지는 옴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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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본심이며 육자대명왕지는 옴마니반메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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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진언 나무 사다남 삼맥삼모다 구치놈 타냐타 옴 자래주래 존재사바 프리몸 자래주래 존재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존재사바 우림제가 이제 존재주를 지송하오니 보리심을 바라오며 근원 세우고 선정지에 어서 속히 밝아지오며 모든 공덕 남김없이 성취하옵고 수승한복 두루두루 장엄하오며 모든 중생 깨달음을 이루어지다. 열애 십대 발원문 원하오니 사막도를 길이 여의고 탐진치 삼독심을 속히 끊으며 불법성 삼보이름 항상 듣고서 애정의 사막도를 힘써 닦으며 부처님을 따라서 항상 배우고 원컨대 보리심에 항상 머물며 결정코 극락세계 가서 태어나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옵고 온 세계 모든 국토 몸을 놔두어 모든 중생 빠짐없이 건져지다. 알사홍서원가 없는 중생을 건지오리다. 끝없는 번뇌를 끊으오리다. 한없는 법문을 배우리다. 위없는 불도를 이루오리다. 자승의 중생을 건지오리다. 자승의 번뇌를 끊으오리다. 자승의 법문을 배우리다. 자승의 불도를 이루리다. 제가 이제 삼보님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귀명합니다.